백남기 농민 청문회를 철저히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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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남기 농민 국가폭력 책임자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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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벌하라!
단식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마음이 되게 아프고 저도 딸로서 저 자리에 나도 함께 동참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고 있어서 많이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몸 조심하시고 빨리 단식을 끊을 수 있도록 국회에서 여당에서 답변을 들었으면 좋겠고 그때까지 여러분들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르신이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습니다. 따님도 앞에 계시는데 여러분들이 눈을 부라려 뜨시고 청문회를 지켜보시고 야당이나 여당이나 똑같이 쓴소리를 해서 더 철저하게 더 철저하게 밝혀질수록 노력해 주십시오.
정상인의 혈당 수치는 백에서 백이십입니다. 가족분들 어제 오늘 혈당을 쟀을 때 오십까지 내려가신 분도 계셨고 기본이 육십에서 팔십입니다. 제발 좀 몸이 상하니까 혈당, 혈당 좀 높이게 효소라도 먹어라 해도 효소를 먹는 것도 너무 힘들어서 메스꺼워서 못 먹겠다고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많이 어색했던 백남기 대책위 분들도 지금은 너무 친숙하고 잠깐이라도 어디 가시면 어디 가셨지? 우리 의장님 어디 가신 거지? 하면서 찾아보고 싶고 매일매일 얘기를 나누면서 정말 많이 친해졌습니다. 당대표가 당선된 지금 더 이상 우리가 우리의 요청은 이미 충분히 많이 했고 당대표의 대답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어서 기다리는 동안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까 이것저것 생각하면서 피켓을 만들기도 했는데 피켓 하나 대충 쓸 수 있습니다. 아무나 막 쓰면 됩니다. 사실 글자 그거 별로 주-, 안 중요합니다. 구호 그냥 막 쓰면 되죠. 구호 이미 나와 있는데요. 근데 그거 하나 가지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렇게 매달리는 이유는 우리가 지금 건강 상할 거 뻔히 알지만 단식을 이어가는, 이어나가는 마음이랑 똑같습니다. 글자 하나 조금이라도 예쁘게 잘 쓰면 시민분들이 조금이라도 잘 봐줄까? 구호 하나, 말 하나, 하다못해 그냥 글자 하나, 자음 하나, 모음 하나 조금이라도 바꾸면 좀 더 전달이 잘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지금 무엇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피켓 하나 만드는 일도 우리에겐 큰 일이고 절박한 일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얘기했었습니다. 의석수가 모자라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 국민들이 힘을 보태달라. 국민들이 힘을 보태줬습니다. 의석수 넘겼습니다. 과반이, 과반 이상이 야당으로 찬 여소야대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고 나니 야당들 이제는 국민 여론이 모자라다고 합니다. 아니 앞에 밥상까지 차려줬는데 밥까지 떠다 먹여달라고, 밥까지 앞에다가 갖다 놔달라고 지금 찡찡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감히 지금 국가폭력에 희생당한 피, 피해자분들에게 할 소리인지 저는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바로 어제 추미애 대표가 광화문 농성장으로 왔다고 들었습니다.
거기서 유경근 위원장님을 붙잡고 제발 몸 생각하셔서 단식 그만하시라고 우리가 열심히 하겠다고 얘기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과연 그게 목숨을 걸고 사생결단식을 하시는 분들에게 할 얘기인지 저는 좀 묻고 싶습니다. 단식을 그만두라고 할 게 아니라 단식 끝장낼 수 있게 저희가 더 열심히 하겠다, 이렇게 행동하겠다 해도 모자랄 판에 몸을 생각해서 단식을 그만둬 달라고 호소합니다. 이 사람들 이미 몸 생각 안 한 지 오래입니다. 의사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어떻게 환자들만 데리고 이렇게 사생결단식 진행할 생각했냐고. 그거밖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걸 다 해봤습니다. 국민의당, 더불어민주당, 이 야당들 국민의 뜻에 맞춰서 움직일 수 있게 이 끔찍한 국가폭력의 피해자들이 조금이라도 발 뻗고 쉴 수 있게 책임자들을 제대로 처벌할 수 있게 그때까지 끝까지 함께 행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학생들도 끝까지 함께 행동하겠습니다.
백남기 농민 청문회를 철저하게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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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남기 농민 국가폭력 책임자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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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월호 특별법을 구월 내로 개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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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의장은 세월호 특검안에 직권 상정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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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정하라!